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는 시편 삼십 편을 바탕으로 어쩌면 우리 모두가 겪는 아주 깊은 감정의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. 교만이라는 산 정상에 올랐다가 절망이라는 깊은 골짜기로 떨어지고 또 거기서 다시 돌아오는 그 길을 함께 걸어가 보시죠. 자, 한번 보시죠. 여러분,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? 와, 어제는 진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고 내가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오늘은 그냥 완전 실패자 같은 기분? 이런 극과 극으로 가는 감정의 롤러코스터 다들 한 번쯤은 타보셨을 거예요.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고요. 우리 삶에서 반복되는 어떤 패턴을 거울처럼 비춰주는 이야기입니다. 성공으로 올라갔다가 추락했다가 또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회복되는 그 과정을요.
자, 그럼 첫 번째 단계로 가볼까요? 바로 모든 게 완벽하고 이게 영원할 것만 같은 성공의 최정점입니다.
모든 여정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돼요. 나는 성공했다. 이건 내가 이루어낸 거고 앞으로도 계속될 거야 하는 아주 절대적인 자신감에 차 있는 상태죠.
여기서 진짜 재밌는 건 이 성공을 그냥 일시적인 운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마치 나는 이제 산의 왕이야 하고 영원히 보장된 새로운 신분을 얻은 것처럼 느끼는 거죠.
그런데 말이죠. 내가 단단하다고 믿었던 그 성공의 기반이 갑자기 와르르 무너져 내린다면 어떻게 될까요?
바로 이 순간 모든 게 뒤바뀝니다. 스스로를 왕이라고 생각했던 그 자리에서 한순간에 산산조각이 나버리는 정말 끔찍한 추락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.
이 깊은 절망 속에서 시인은 이렇게 외칩니다. 내가 죽어서 먼지가 되면 다 무슨 소용이냐고. 이건 그냥 슬픔이 아니라 존재 자체가 완전히 무가치해졌다는 그런 처절한 절규에 가깝습니다. 이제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되는 바로 그 순간에요. 이 이야기는 정말 극적이고 아름다운 반전을 맞이합니다. 바로 치유의 시작이죠. 이 변화가 정말 놀라운데요. 슬픔의 상징이었던 그 검은 상복이 말 그대로 기쁨을 상징하는 화려한 들꽃으로 장식된 옷으로 바뀌는 거예요. 정말 극적인 전환이죠?
그러니까요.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괜찮아졌다, 원래대로 돌아왔다가 아니라는 거예요. 슬픔이 변해서 그냥 기쁨도 아니고 소용돌이치는 춤이 되었다는 것. 절망을 압도하는 폭발적인 기쁨으로의 완전한 역전입니다.
자, 지금까지 이야기를 쭉 따라와 봤는데요. 그럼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한번 생각해 보죠. 도대체 우리는 왜 이렇게 교만과 절망이라는 양극단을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걸까요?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?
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. 교만과 절망, 이 두 감정이 정말 완전히 반대되는 감정일까요? 아니면 사실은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된 동전의 양면 같은 건 아닐까요?
여기서 말하는 교만은요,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거만한 태도 그 이상입니다. 좀 더 근본적인 건데요. 바로 내 인생은 내 것, 모든 건 나 혼자 해내는 거야 라는 믿음. 성공도 내 능력 덕분이고 실패도 내 책임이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상태를 말하는 거죠.
흐름이 이렇습니다. 모든 게 나에게 달렸다는 이 자기 의존적인 삶이 바로 뿌리가 되는 거예요. 이 뿌리에서 상황이 잘 풀리면 교만이라는 열매가 열리고 상황이 나빠지면 절망이라는 열매가 열리는 거죠. 뿌리는 하나인데 열매만 다른 겁니다.
이게 바로 핵심입니다. 내 성공이 전적으로 내 덕분이라고 믿으면 반대로 내 실패 역시 전적으로 내 탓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교만과 절망은 사실상 모든 게 나에게 달렸다는 똑같은 믿음에서 나오는 한 세트인 셈이죠.
그렇다면 이 자기 의존이라는 뿌리 깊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이 위험한 감정의 롤러코스터에서 내려서 진짜 안정적인 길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그 해답으로 제시되는 것이 바로 회개인데요. 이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잘못했습니다 하고 한번 비는 그런 게 아니에요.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의 말처럼 쉼과 축복을 얻기 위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방향을 트는 것, 그런 지속적인 돌아섬을 의미합니다.
그러니까 진짜 기쁨은 내가 애써서 무언가를 성취해서 얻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내가 받을 자격이 있던 없던 그냥 선물로 주어지는 은혜를 받아들일 때 온다는 거죠. 우리의 초점이 나의 노력에서 주어지는 선물로 옮겨가는 거예요.
그리고 이 은혜라는 게 무슨 거창하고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. 그냥 우리 주변에 늘 있어요. 내리는 비와 내리쬐는 햇볕, 우리가 딛고선 땅과 바라보는 하늘, 봄이 되면 돋아나는 새싹들, 지저귀는 새들, 그리고 지금 숨쉬고 있는 이 생명 그 자체가 바로 은혜라는 거죠.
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교만과 절망의 악순환을 끊어내는 결정적인 해결책으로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제시합니다. 이것이 두 감정의 공통된 뿌리를 제거하고 우리가 참된 하나님을 누리게 해주는 기쁜 소식이라는 거죠.
자, 이렇게 오늘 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오래된 질문을 이제 우리 각자의 삶으로 가져와 보면 어떨까요? 시편의 저자처럼 오늘 여러분은 어떤 은혜를 구하시겠습니까?